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오랜만에 조립 영상입니다. 이번에 조립할 자전거는 바로 예거의 그래블 자전거 모델 예거 가토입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요즘 들어서 이제 그래블 자전거에 대한 수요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많은 제조사에서도 그래블 자전거들을 선보이고 있어요. 예거에서도 역시 가성비 좋은 그래블 자전거를 이번에 또 선보였습니다. 어떤 자전거인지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먼저 예거 가토의 안장입니다. 안장은 셀레 로얄 안장입니다. 그래블 자전거답게 좀 폭신폭신한 메모리 폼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안장입니다. 시트포스트는 예거 알루미늄 시트포스트고요. 대부분 요즘은 후미등을 달기 때문에 이런 안전등은 제거해 주겠습니다. 예거 가토 본체입니다. 확실히 예거가 한국 브랜드에서 그런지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타이어를 저렴한 검은색 타이어로 할 수 있었는데 슈발베를 취급해서 그런지 슈발베 G-ONE 울트라바이트 거멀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거멀 타이어를 사용하면 좋은 점이 타이어에서 확실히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드레스업 효과가 확실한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액세서리 파트, 휠은 알루미늄 clincher 휠이고 허브는 노바텍 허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핸들바 쪽 먼저 조립해 주겠습니다. 다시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조립만 해주겠습니다. 예거의 깔끔한 도장 상태. 이번 예거 가토 같은 경우는 sparkling blue silver라는 컬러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어, sparkling blue silver라는 그 색상 의미답게 뭔가 톡톡 튀면서 시원하고 청량한 그런 색상입니다. 확실히 이제 그래블 쪽으로 가면은 시원하고 자유로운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는 또 장르이기 때문에 그런 장르에 맞춰서 예거에서도 이렇게 색상과 디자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예거의 구동계는 GRX RX 사백 구동계입니다. 앞에는 체인링이 두 개, 뒤에는 sprocket이 열 개, 총 이십 단의 그래블 자전거입니다. 그래블 자전거답게 제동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당연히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갔습니다. 구름성 좋은 노바텍. 초기 세팅을 완벽하게 해줘서 그런지 디스크 패드 걸리는 소리는 안 나네요. 역시 완벽한 지엘 앵코. 네, 이렇게 예거의 가토 그래블 자전거 조립이 끝났습니다. 요즘 나오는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조사에서 웬만한 세팅은 다 해서 출고가 되기 때문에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완차를 박스채 그냥 그대로 고객분들께 보내면 어느 정도 하실 줄 아는 고객님들은 스스로 조립을 하시고, 어, 그리고 조립을 잘 못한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근처 샵에 조립 의뢰를 맡겨주고 계십니다. 그래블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로드 자전거와 뭐가 다르냐, 간단하게 보면 딱 눈에 보이는 거로는 타이어, 로드 자전거보다 거친 길, 비포장 도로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넓고 tread가 있는 타이어를 이용했어요. 그리고 정면에서 보면 핸들바, 핸들바 같은 경우는 로드 자전거 flare 핸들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Flare 핸들바는 top에서 drop으로 내려오면서 밖으로 빠져 있어요. 좀 더 넓게 잡아놓아서 gravel 지형에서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drop이 좀 더 길게 안쪽으로 빠져 있어요. 이렇게 drop이 포크 쪽으로 더 나와 있으면은 빠져 있을 때보다 이 안쪽으로 더 붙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그래블 자전거에서는 flare 핸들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동계 역시 이제 내구성이 좋은 시마노 GRX 구동계를 탑재했고요. 로, 그래블 자전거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입문용 그래블 자전거로 손색이 없는 예거 가토입니다.
그래블 자전거답게 이렇게 액세서리들을 달 수 있는 포인트가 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여기에 자신에게 맞는 액세서리들을 설치해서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예거가토 무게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고요. 예거 같은 경우는 일반 자전거 그 제조사에 비해서 사이즈가 달라요. 그래서 반드시 사이즈표를 확인하고 이제 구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예거가토 이 자전거의 무게는 십일 점 영일 킬로그램입니다. 딱 봤을 때도 플레어 디자인이 엄청 편해요. 요즘 로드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 핸들바를 좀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 넣어서 손목에 편안함을 주는 경우도 많, 많은데 어, 그래블 자전거에서는 이미 핸들바 자체가 바깥쪽으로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손목이 좀 안쪽으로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잡힙니다. 그래서 어떤 지형에서든 편안하게 라이더들이 탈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블을 타는 목적은 간단합니다. 엠티비보다 빠른 속도로 비포장도로를 달릴 수 있는 게 목적입니다. 엠티비 자전거는 완벽하게 산악 지형에 맞춰진 자전거로서 그래블 자전거를 물론 간단한 임도를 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블 목적에 맞게 험한 산은 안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사실상 한국 지형에서는 어떻게 보면 산악이 많고 비포장도로도 좀 있기 때문에 물론 도심에서는 로드 자전거가 딱 맞지만 도심 외곽으로만 벗어나도 이렇게 길이 좀 안 좋은 곳이 많아요. 어떻게 보면 한국 지형에는 그래블이 딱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한국 시장에서 이제 그래블 자전거의 시장성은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출퇴근 하기에도 딱 좋아요. 노면 상태가 막 공사하는 데도 많잖아요. 한국에는 비포장 도로도 많고 자전거 도로도 없는 곳도 많고 보도블록도 맨날 공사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지형에서 타시기에 딱 손색 없는 자전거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예거에서 나온 그래블 자전거 예거 가토에 대해서 언박싱 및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밖에서 보니 이 색상이 정말 나를 달리고 싶게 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예거 같은 경우는 소비자가 백육십구만 원에 출시되었어요. 하지만 현재 백삼십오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으로 현재 할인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잔차나라에서도 예거 가토를 현재 판매 중이며 자세한 제품의 정보 그리고 스펙, 가격 등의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그래블 자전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거 가토로 시작해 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자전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